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초목원입니다. 오늘 어, 일요일 어, 여기 충주 옛날옥션 왔어요. 어, 근데 여기 어, 경매장 앞에 보면은 어, 이렇게 어, 식당도 쭉 있고 어, 여기 저 한우마트인가요?
어, 로컬 푸드. 예,
저기서 어, 고기 사가지고 여기 주변 이제 식당 가서 어, 이렇게 상차림 비용만 내고 구워 먹고 하는 그런 여기 먹자골목. 먹자골목인가? 어, 음식점, 어, 여기 저기 쭉 보이잖아요. 음식점 전문 어, 골목이에요. 그 입구에 보면은 어, 요 로컬 푸드라고 트럭이 요 주말에, 주말에만 온대요. 주말에. 어. 주말에 토요일, 일요일, 어, 요때 여기 어, 주말에만 여기 장이, 장이 아니고 이 로컬 푸드 트럭이 여기 와요. 온대요. 온데 여기 충주 사과, 아, 사과하고, 어, 충주 사과 이쁜 거, 사과, 사과즙, 여기 뭐, 어, 이게 여기 다랑들 농원 이렇게.
직거래 장터라고 하셔. 직거래 장터.
음, 근데 이렇게, 아, 이렇게 선물용, 아, 선물용은 안 되겠고, 그냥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거 이렇게 해가지고, 음, 이렇게 해서 팔기도 하는구나.
얘는 요렇게 해갖고 오천 원. 예. 음. 어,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거 오천 원.
저 신문지 좀 몇 길에.
그리고, 예?
말씀하세요.
여기는, 음, 호소, 호소, 어, 약혼접, 이런 거 있고.
여기는 오야 농원이에요. 어. 그리고 식품가공 기능사네 집이라고 하세요.
아, 여기는 식품가공기능사네 집이래.
예.
어, 오야농원이라고, 거기도 있고, 어, 예, 근데 여기,
이렇게 찍어주시고. 응. 저기 오십삼 년 된 간장 좀 소개해 주세요. 오십삼 년 된 간장하고 삼 년, 예, 이거 오십삼 년 된 간장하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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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장, 된장.
예? 오십삼, 오십삼 년 된 간장이요? 음, 종갓집 간장인데, 그러면은.
아, 종갓집, 종갓집 유가 아니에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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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삼 년 된 된장.
음.
아이고, 아이고.
아, 여기 삼 년 된 된장이요? 음, 음, 음,
기왕이면 올릴 거 유튜브에 올리면.
손으로
오래된 된장. 예, 삼 년 된 된장도 있고, 예.
예, 삼 년 된 된장을 출시합니다.
음, 여기 주말에 근처에 놀러 오시면은 온천도 있고, 여기 오셨다가,
직접 농장을 합니다.
여기 농장에서 바로 여기 가져오는 로컬 푸드래요. 할머니 야채는 다 파셨어요?
야, 많이 팔았어요, 조금.
마, 많이 파셨어요? 뭐 다 파셨나 봐요, 벌써.
아니, 누가 뭐, 왜 그냥.
음, 여기 식당들이, 어, 이렇게 쭉 간판이, 어, 이렇게 똑같아요. 똑같은데, 그 밑에 보면 이제 작은, 어, 식당마다의 또 간판이 따로 이렇게 적혀 있고, 간판이 쭉 통일돼 있어요.
여기에서, 여기에서 고기를 사가지고, 여기서 고기를 사가지고, 어, 주변에 식당에 가져가면은 삼차, 상차림 비용만 받고 이렇게 해줘요. 저기 끝에 집에는, 어, 초목원이 자주 가는 뭐죠? 염소탕집. 그 앞에는 콩국수, 뭐, 막국수 이런 거 하고요. 그 앞에는 가든인데 뭔지 모르겠네요. 어. 여기 언덕집, 여기 칼치조림하고, 어, 뭐 양념게장, 고등어조림 이런 거 하는 건데, 어, 오늘 여기 점심 먹으러 갑니다. 어, 여기 식당 마당에 대추나무도 있고, 아, 저기 정자도 있고. 밥 먹고 저기 앉아서 쉬었다가 되겠어요. 음, 경매장 앞에서 한 일 분 정도 올라오면은 여기 언덕집이라고 있어요. 언덕집. 여기 길가에 이렇게 간판이 언덕집이라고 이렇게 간판이 써져 있어요. 여기 식당 안인데요. 여기 사장님이 어, 골동품 많이 하신가 봐요. 수석도 딱 이렇게 해놨고, 어, 고가구들도 이렇게 다 진열이 돼 있어요. 어, 우리 칼치찜 먹을 거예요. 여기 식당 안에 이렇게, 음, 진열이 돼 있는 거예요. 어, 이쁜 것도 많네요. 음, 어,
돼?
와, 칼치조림입니다. 칼치조림. 돌솥밥. 돌솥밥에, 아, 이게 내 거, 이게?
여기 자기 찍고 이거 나, 아, 감사합니다. <laughs> 아유.
드려요.
어헤, 엄마야. 엄마, 엄마.
촬영용이라고 맛보라고 게장도 한번 주셨어요. 한번 한번 볼게요.
응, 완전 맛있어.
맛있지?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게장이 원래 짠 거 아니야? 근데 이거 별로 안 짠데?
완전 싱싱하고 맛있어.
다음 주에는 와서 게장 먹어야 되겠다. 칼치조림. 음.
일단은, 음, 안 짜다는 거, 짜지 않다는 거. 음.
맛도 좋아.
그리고 맛있어요. 이게 짜면은 파인데,
사공일공 삼사이공 이육팔오.
음. 자, 아, 여러분, 어, 초목원입니다. 여기, 어, 근처에 완전히 여기 민속품 박물관이에요. 박물관에 제가 구경 한번, 어, 잠깐 들렸는데, 어, 잠깐 여기 한번 둘러서 구경 한번 해보고요. 어, 오늘은 그냥 한번 이렇게 대충 둘러보는 걸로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어, 아, 여기 신기한 물건들이 많아요. 어, 이쪽으로는 도자기류. 음, 도자기류가 이렇게 딱 진열이 돼 있어요. 이쪽으로는 도자기, 어, 그리고 이쪽으로는, 아, 여기는 민속품들, 이런 민속품들 쭉 있고, 여기는 고가구, 고가구들 쭉 있고, 음, 이쪽에는 고가구, 요 위에는 뭐 징, 이런 유기 제품 있고, 어, 이쪽에도 고가구하고, 어, 여기는, 어, 반, 상, 반산, 반상기, 이런 것들, 음, 소반, 반상기, 이런 거. 음. 아, 여기는, 음, 무슨 서류함들 같아요. 서류함. 음, 귀한 서류함들 쭉 있고. 음. 어,
지난번에 살짝 예고편으로 내보내고.
여기는 뭐 삼칼 이런 것들. 음, 네, 여기도, 어, 옛날 함 이런 것들 있고. 어, 여기는, 아, 옛날 가마 같아요. 가마 이런 것도 있고, 어, 이 안에는, 아, 이 안에는 반다지, 찬장 뭐 이런 것들이네요. 음. 어, 그리고 이쪽에는, 아, 엘피판 뭐 이런 것도 있고, 어, 여기 떡살 종류들. 이렇게. 와.
여기는 옛날 찬장에 뭐 또 이렇게 가지런히 돼 있고, 음. 여기는 장롱들, 장롱들이 이렇게 쫙 있는데, 어, 여기는 등잔, 등잔품들. 음. 어, 여기 신기한 것들이 많아요. 가끔씩 돌려서 제가, 어, 여기 상세하게, 어, 예쁜 것들 하나씩 이렇게, 음, 종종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